화성에서 또다시.
새로운 인면 바위가 발견되었다. 화성의 사람 얼굴 바위라고 하면 화성 탐사선 바이킹 일 호가 촬영한 것이 유명하지만 그 외에도 인간과 외계인의 모습을 담은 것 같은 바위가 많이 발견되고 있다. 유에프오 연구가 스콧 웨어링 씨는 나사의 화성 사진에서 이번에 새로운 인면 바위 발견했다고 자신의 블로그에 일월 십사일자에 발표했다. 기사에 따르면 웨어링 씨는 고화질의 이미지를 볼 수 있는 기거펜을 사용하여 나사의 탐사선에 의한 이미지를 보고 있는 동안 그것을 발견했다고 한다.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촬영되었다는 이 이미지는 화성의 광야를 찍은 것으로 문제의 인면 바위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 아래로 굴러 있었다. 인면 바위는 매우 길쭉한 모양을 하고 있으며 놀랍게도 귀나 코의 모양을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다. 눈과 입이 닫혀 있는 것 같고 그 표정은 매우 침착하고 부드러운 것으로 보인다. 웨어링 씨는 이 인면바위에 대해 외계인의 신체와 같은 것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다. 지금은 풍화되어 썩어 광야에 방치되어 있지만 예전에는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냐는 것이다. 웨어링 씨는 그 얼굴의 조형에 주목한다. 인면 바위가 흥미로운 것은 그것을 만든 외계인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이다. 아직도 의문사항이 많은 그들은 도대체 어떤 모습, 모양을 하고 있었는지, 남녀의 구분은 있었는지 등 인면 바위는 그 생태와 문화를 아는 단서가 될 수 있는 것이다. 인면 바위의 모델이 된 외계인은 뭔가에 큰 공적을 올린 자로 생각된다.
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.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.